시편 이십 편 일 절부터 구 절 같이 읽어요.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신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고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같이 읽어요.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시편 이십 편은요, 전쟁 나가기 전에, 전쟁 출정할 때, 지금 하나님 앞에 전쟁에 나가기 전에 어, 이 시편을 다윗이 썼다라고 보는 것이 시편의 구조상 시편 이십일 편, 시편 이십오 편, 시편 칠십이 편, 시편 백십 편을 이렇게 비교해 보면 하나님 저희가 이런 소원이 있습니다 하는 게 전쟁을 나가기 전에 하는 기도문과 유사하다 이렇게 보고, 두 번째는 왕, 왕에 등극할 때, 다윗이 이제 왕으로 등극할 때의 그의 심정과 거의 유사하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시편 이 편을 우리가 제왕, 이 말씀을 시편 이십 편을 제왕시라고 그래요. 제왕시. 시편 이 편과 시편 이십 편을 Royal Psalm 그래가지고 제왕, 그러니까 이제 왕이 된다는 거죠. 그런 말씀으로 생각하시면 사실 어, 어찌 보면은 굉장히 큰 행사, 어, 큰 행사라는 게 위험을 앞에 둔 행사든 아니면 그 일이 너무 너무나 위험이 있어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내가 감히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라는 마음으로 고백한 시가 시편 이십 편으로 보시면 돼요. 네, 그런 마음으로 시편 이십 편을 저는 어, 이, 이 말씀을 접하면서 일 절, 육 절, 구 절을 보면, 자, 일 절 환난 날에 하나님께서 내게 응답하셨고, 육 절을 보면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셨고, 구 절 보면 우리가 부를 때 우리에게 응답하셨어요. 다시요. 일 절, 육 절, 구 절 보면 시편 이십 편을 통해서 다윗은 말하기를 결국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다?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다. 그 이야기를 명확하게 말해요. 인생을 되돌아보면 하나님이 숨어 계신 것 같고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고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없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세요.
만일에 그런 하나님으로 끝났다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할 거예요. 목회자인 저도 마찬가지예요. 힘들어 보이죠? 즉각적인 응답이 안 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응답하세요. 그리고 인생에 누구나 다 저마다의 다른 모습으로 환난이 있어요. 특별히 하나님은 다윗의 고백처럼 환난 날에 하나님을 찾았어요. 그래서 일 절에 환난 날에 이렇게 시작하죠. 그리고 구 절에 우리가 부를 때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가 구, 우리가 부를 때, 우리가 부르짖는 날, 우리가 부를 때가 언제예요? 일 절에 다시 환난 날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 내가 환난 날에, 환난 어려울 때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셨잖아요 라고 말하는 것처럼 구 절에 다시 말하기를 우리가, 자, 우리가 지금 다윗은 혼자가 아니라 여러 사람이 우리가 같은 일을 행해야 되는, 전쟁 혼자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어떤 일을 시작하는 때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부를 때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이렇게 마치는 시편의 구조가 이십 편 일 절과 구 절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만 겪는 게 아니라 당신도 겪는 문제가 있잖아. 서로가 거기에 공감하진 않지만 우리의 위기가 있고 우리가 아슬아슬함이 있잖아. 그것을 같은 목소리로 같은 기도를 할 수는 없어도 저마다 가지고 있는 마음의 심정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죠. 음, 제가 미국 유학 생활을 하면서 아마 저나 제 아내나 거의 유사했을 거예요. 그 마음은 똑같았을 거예요. 첫째, 아이들을 미국에서 낳았으니까 아이들이 병원에 가지 않고 정말 유학하는 동안에 건강하게 있다 오기를 하나님 앞에 보이지 않게 늘 기도했죠. 워낙에 유학생이었고 또 병원비가 미국은 너무 비싸니까 아프면 안 되고 사고 나면 안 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늘 기도했던 게 안전이었어요. 예방이었어요. 그때부터 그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애들이 아프면, 미-, 그러니까 한국 같은 경우는 애들이 다치면 병원 가면 되지 뭐. 뭐 예를 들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한국은 조금 예외적이지만 미국에서는 그럴 수가 없어요. 잠깐 미국에서 의사 만나고 오면 이백 달러를 줘야 돼요. 그때 저, 저에게 이백 달러라는 것은 한 달 생활비 같은 거거든요. 너무 큰 돈이니까 항상 예방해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예방은, 예방이라는 단어가 저에게 준 단어는 뭘까요? 기도밖에 없었어요. 하나님, 오던 것이 오다가 멈추게 하시고 막아주시고. 그래서 저는 제일 싫어하는 단어가 뭐냐, 해보니까 실패했고 실패를 통해 얻은 교훈이 있더라. 이런 단어는 기도가 부족했다는 거예요. 기도가 차지 못했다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하는 것마다 다, 다 손대는 것마다 잘 되느냐, 그 소리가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어떤 교훈을 얻을 때 기도가 충분했느냐 기도가 충분하지 못했느냐를 누가 알아요? 자기가 알아요. 자기가. 내가 조금 더 신중하게 기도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 맡겼어야 된다라는 느낌을 본인이 알아요. 본인이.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방, 기도가 참 중요해요. 기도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 기도로 나가는 사람들은 무엇인가가 하나님이 아닐 것 같은데 안전한 도모, 안전한 계획. 오늘 도모라는 말씀을 썼는데 예전 성경책에는 혹시 혹시 어, 새번역 아닌 성경책 갖고 있는 분은 이런 말씀이 있을 거예요. 사 절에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도모를 이루어 주시기 원하노라. 그 도모가 계획이거든요. 계획. 하나님께서 그 계획을 아세요. 우리 마음의 소원을 아시고 환난 날에 우리의 소원이 뭘까요? 환난을 벗어나는 거죠. 마음의 두려움을 벗어나는 거죠. 어려움을 벗어나는 것이죠. 맞죠? 그러니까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셨어요. 어떤 하나님이신데요? 축복의 하나님이, 야곱의 하나님이 너를 높여주셨어요. 결국 환난 날에 환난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간절하게 매달리는 자들은 축복의 하나님이 이름에, 하나님의 축복의 이름이 너를 높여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믿습니다. 그러시면서 다윗도 여러 곳에서 어, 자기가 머무는 집, 또 자기가 오늘날 말하면 자기 사무실, 뭐 왕궁, 뭐 자기가 머물 수 있는 뭐 사람들 만나는 장소 다 있지만 성소에서 다윗은 이런 부분이 아주 명확했어요. 성소에서 너를 도우시고 붙드신다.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신다. 여러분, 이 도움이란 단어, 어, 이 도움이란 단어가 하나님은 도움의 하나님 하면 뭐가 나오죠? 에베네셀의 하나님. 에베네셀. 에베네셀이라는 단어가 사무엘, 사무엘상에 나오죠. 사무엘상 이 장하고 칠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에베네셀 하나님 나오잖아요. 사무, 사무엘상이라고 하는 것은 선지자 사무엘과 사울 왕까지의 이야기가 사무엘상이에요. 사무엘하라고 하면 그럼 사무엘상에는 다윗이 안 나오냐? 나오죠. 근데 본격적으로 다윗이 통치를 하며 시작하는 건 사무엘하예요. 그러니까 사무엘상에 나오는 이야기의 대부분은 누구의 이야기일까요? 사무엘의 이야기인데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왕을 세우시는 사울이 어떻게 왕이 됐는가를 말해주는 게 사무엘상이에요. 그러면 그 당시 때 왜 왕이 필요했을까요? 이 사람들이 사사만 있었던 시대에 사람들이 블레셋이라는, 오늘날 말하면 블레셋은 어떤 나라로 지칭하지 마시고 우리를 괴롭히는 적대 세력, 늘 우리를 도사리는, 우리를 힘들게 하는 새벽이라고 보시는 건데, 이때에 하나님은 제사장은 있었어요. 그 제사장 이름이 엘리였잖아요. 엘리. 엘리 제사장이 있을 때 한나의 기도만 이제 우리가 보는 게 아니라 한나를 통해 하나님은 첫 번째 선지자 사무엘을 세우셨어요. 그런데 그 배경에 보니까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거역했다는 게 뭘 보고 알 수 있느냐? 제사장의 상태를 보니까 알 수 있어요. 이 엘리 제사장이 썩은 거야. 하나님께 마음을 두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마음을 두지 않는 거예요. 오로지 자기, 자기 목전의 이익, 방탕, 자기가 먹고 즐기고 그냥 나이가 들면 늙어가는 대로 비전이 없어요. 자기 소원에 하나님 앞에 간구함이 없는 거예요. 그냥 허랑방탕하게 가는 거예요. 꽃밭도 내어버려두면 망치듯이 긴장감이 없고 영안이 없고 기도가 없고 매달림이 없고 간구함이 없고 그냥 그럭저럭 나는 그냥 제사장이야 라고 생각하며 그 제사장 직분을 유지하고 있는데 그게 어떻게 할 수 있느냐? 그렇게 시간이 흘렀다는 것을 나이가 늙어 엘리는 죽었어요. 그냥 늙어 죽은 거야. 그, 그에게 아들이 홉, 어, 여러분 알다시피 홉니하고 비느하스가 있지 않습니까? 아버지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제사장 사람들 주변도 마찬가지고 그의 가족도 마찬가지예요. 홉니하고 비느하스 같은 경우가 성전을 지키는 여자들하고 음란한 짓을 했어요. 그것도 그래서 이 두 아들이 같은 날 죽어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뭘 뺏겨요? 언약궤를 뺏겼어요. 이 얼마나 말도 안 되는 당시에 사무엘상에 나오는 어, 이야기인지 몰라요. 자, 이거요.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단지 지금 엘리와 홉니와 비느하스 얘기가 아니라 가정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중심의 축을 잃어버리면 사람들이 정말 중요하게 얘기해야 되는 신앙적인 이야기를 잃어버릴 때가 있어요. 우리가 어떤 본질적인 게 오뚜기에게 축이 있다면 그 축이 뭐여야 되냐면 신앙이어야 돼요. 진짜 어려움을 앞에 두고 기도할 수 있는 교회, 가정과 교회와 분위기가 만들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힘들 때 바짝 엎드려서 자녀들과 남편과 부부가 가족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우리, 우리 가정에, 우리 사업터에, 우리 교회에 이 모든 축이 바로 하나님이셔. 야곱의 하나님이야. 여호와 하나님이셔. 그 하나님께로 가야지 우리가 살아라는 것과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나도 그러면 시간이 흘러서 안 되는 걸 보고 자녀가 자라 이러면 홉니와 비느하스가 되는 거예요. 무너지는 거예요.
자꾸 사람들 머릿속에서는 안 되는 걸 머리 생각만 하거든요. 하나님은 생각이 아니라 성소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다시 뭉쳐서 시간을 가는 대로 내어버려 두는 게 아니라 중심축 되시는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야곱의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응답을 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사무엘의 역할이었어요. 그래서 사무엘상 뭐 알다시피 어, 뭐 사 장 일 절이나 칠 장 십이 절을 잠깐 보실까요? 앞에 사무엘상을 잠깐 보시면 좋아요. 왜냐하면 이 말씀에서 사무엘상, 사무엘상 사 장을 보세요. 에벤에셀이라는 돌 이름이 나오죠. 사무엘상 사 장. 자, 배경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 언약궤도 빼앗기고 이스라엘의 블레셋 사람들에게 다 빼앗기고 패전당하고 그리고 그들이 함락당하고 그것을 바라보는 엘리는 제사장으로서 역할을 하지 않고 그의 아들들은 오히려 언약궤도 뺏겼는데 홉니와 비느하스는 술이나 먹고 계속 방탕하다가 성전을 지키는 궁녀들하고 간음하다가 같은 날에 이 형제가 아들 둘이 다 죽어요. 자, 사 장 우리 일 절 읽어요. 일 절만 시작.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은 아벡에 진쳤더니. 에벤에셀이 뭐예요? 도움의 돌. 에벤에셀이라는 게 도움의 돌이라는 뜻의 진을 쳤어요. 자, 여기서 에벤에셀 단어가 나오자마자 아, 이제 사무엘 선지자는 알았어요. 아, 하나님께 매달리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겠구나 라는 것만 알고 있었지만 이들은 지금 에벤에셀 진을 치고 말았던 거예요. 그러나 칠 절, 칠 장 보세요. 칠 장. 자, 이제는 또 다르죠. 칠 장. 자, 칠 장 십일 절부터 같이 읽어요. 자, 시작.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 이르기까지 쳤더라. 십이 절 시작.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우고 이르되 에벤에셀이라
똑같은 에벤에셀의 돌이었는데 사 장에서는 패전을 상징하는 지역에서 그냥 그곳 이름이 에벤에셀이었고요. 근데 칠 장에서는 전제가 나와요. 미스바. 미스바가 뭐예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 회개하는 영적 대각성에 우리가 세상 것을 섬겼습니다. 잘못했습니다. 라고 말하며 하나님 중심으로 돌아간 대표적인 게 미스바예요. 아마 전집사님, 문집사님 예전에 심령 부흥회 같은 거 보면 미스바 대성회 뭐 이런 거 보셨을 거예요. 미스바 회개 운동. 그게 바로 사무엘이 지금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을 정하고 되돌아갈 때, 자, 저도 목회자예요. 여러분, 이런 게 쉬워요? 쉽지 않아요. 가정의 분위기가 하나님 중심으로 어렵고 힘들고 지칠 때, 환난이라고 다 생각했을 때 가정, 가족끼리 모여서 기도하는 거 쉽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과제를 하나 드려요. 식탁 기도예요. 식탁 기도. 따로 가정 예배 드리기는 쉽지 않아요. 따로 모여가지고 우리 기도해야 하자 쉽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은 식탁 기도를 통해서도 받으세요. 그러니까 식탁 기도를 밥 빨리 먹자 이게 아니라 식탁에 잠시 혼자가 아니라 둘, 셋이 모였을 때, 혼자가 아닐 때 식탁 기도를 미스바의 기도 식탁이라 생각하고 그것이 에벤에셀 하나님, 도움의 하나님이 계시는 장소라고 믿고 마음의 소원을 서로 나누세요. 굉장한 은혜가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하루에 적어도 두 번이면 두 번, 세 번이면 세 번, 적어도 한 번은 뭐 점심도 힘들고 저녁 때 만나기 힘들면 하루에 한 번이라도 미스바의 어떤 운동이 회개의 영적 대각성 운동의 장소를 어디로 잡아라? 식탁으로 잡자고요. 식탁으로 잡고 하나님 앞에 사 절을 오늘 시편 이십 편 사 절을 하나님께 고백하는 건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소원과 당신이 생각하는 계획은 무엇인지를 밥을 먹으면서 의논할 수도 있고, 내가 생각하는 건 이런 건데 나는 오른쪽인데 당신은 왼쪽이라면 이건 갈갈이 찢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냥 너 한번 해봐. 너 혼자 생각해봐. 너 혼자 준비해봐. 너 혼자 공부해봐. 너 혼자 시도해봐. 이러면 협력할 선을 이룰 수가 없어요. 교회가 그렇잖아요. 교회가. 교회가 선교하고 구제하고, 예를 들면 우리가 함께 이렇게 우리가 헌금하면서 하나님께 성전 건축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또 이렇게 구제하면서 나갑시다 라는 것에 우리가 기도회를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나눌 때 그들이 그곳에 영성이라는 게 하나님의 음성이구나, 하나님의 마음이구나, 자비를 베푸는 자에게 하나님 자비를 베푸신다 하셨으니까 내 마음이 부족하고 연약하고 지금 그럴 환경이 아닐지라도 하나님 제가 그런 마음으로 동참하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예수 방향으로 가게 하신다니까요. 같은 방향으로 가게 돼요. 전쟁의 가장 무서운 적은 내란 아닙니까? 같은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공격했는데 뒤돌아 자기를 공격하면 이건 끝나는 거예요.
내부의 적이죠. 그래서 식탁 기도의 중요성을 가지고 하나님께 한번 미스바, 에베네셀, 그 우리 식탁에다가 에베네셀의 하나님을 써놓는 거예요. 에베네셀의 식탁, 하나님께서 도움의 돌이 되시는 식탁 이렇게 써놓고 하나님께 마음의 소원을 놓고 기도해 봐요. 기도해 보면 하나님께서 숟가락을 들어 밥 한 술을 뜰 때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환난 날에 일 절에 도우신 하나님이 구 절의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시게 되어 있어요. 할렐루야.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 이제 바탕안에 교인들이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이 목회자의 기도 아니겠어요? 그, 그것을 감당하는 건 각자 어, 성도님들의 자기들의 형편과 은사와 또 하나님이 주시는 시간과 모든 걸 감당하더라도 이 강단에서 하나님 원하시는 건 뭐냐면 기도로 도우라는 거예요. 기도로. 말씀으로 도와라. 그러면 우리가 여기 문지사님, 전지사님 계시지만 또 수연지사도 자기 원하는 뭐 가정에서 뭐 예를 들면 올해는 자기네들이 뭐 이런 뭐 계획이 있다. 들려오는 게 있고 상담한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계속 기도로 하나님께 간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달라고 외치는 거죠. 그 일 절도 그렇고 사 절의 마음의 소원대로 육 절에 보면 자, 여호와께 자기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 응답하세요. 그러니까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간절하게 엎드리고 하나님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사람 통해서 일해요. 백 퍼센트 믿으세요. 하나님은요 그냥 위에서 뭔가 뚝딱 떨어지지 않아요. 그건 새똥의 새똥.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세요. 근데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어야 돼요. 하나님의 사람. 그거는 하나님께서 보증수표예요. 그 사람이 특별히 기도하는 사람이라면 협력하여 선을 이뤄요. 그런데, 그런데 그렇지 못한 게 우리 주변에 참 많을 수 있어요. 그러면 잘못하면 목전의 이익에 빠져요. 처음에는 대가도 나중에는 기도하는 사람으로 서로가 협력하여 하나님의 도우심과 선한 마음으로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 역사하셔서 자비를 베풀어 주셔야 되고 그가 받은 은혜로 상대방에게 은혜를 끼친다면 우리가 떨어진 이삭을 줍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목전의 이익에 내가 또 쓰임받는다면 처음에는 감당할지 몰라도 나중에는 큰 어려움을 겪는 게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하나님께 하나님 진심으로 정직한 도로 하나님의 마음에 하나님의 목적 앞에서 코람데오죠. 하나님의 눈 앞에서 하나님의 마음 안에서 움직여져서 하나님이 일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지금은 전쟁입니다. 지금은 환난 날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함께 그 마음으로 나갈 수 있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외칠 때 하나님 우리에게 뭘 주실까요? 그 마지막에는 사실 오 절이 앞에 나왔지만 승리의 깃발을 주세요. 그게 오 절이에요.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결국은 찬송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웁니다. 저는 사업이 잘 된다는 거, 이건 절대 우연이 아니에요. 어떤 일이 잘 된다는 거 절대 우연이 아니에요. 근데 잘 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잘 돼야 돼요. 그 지속적으로 잘 되는 게 나중에는 혼자만 잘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나로 말미암아 누군가가 또 잘 되게끔 역사하시죠. 근데 그 거기까지 가야 마지막에 됐어요 라고 말하면서 이제는 깃발을 올려도 됩니다. 전쟁이 끝났다는 거죠. 깃발을 올려도 된다. 그리고 우리가 숨죽여 있는 것이 아니라 소리를 내어 개가를 불러도 된다 라고 말하게 되는 것이죠. 그날이 오기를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하나님이 도우실 것입니다. 저는 사실 시편 이십 편 어제 준비하면서 제일 은혜 받은 건 이 절이었어요. 하나님이 너를 도와주시고 너를 붙들어 주실 거야. 한번 따라하십시다. 하나님이 너를 도우시고 너를 붙들어 주실 거야. 여러분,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겠어요? 하나님이 너를 도우실 거야. 그리고 너를 붙들어 주실 거야. 그 도움, 에베네서를, 식탁의 미스바 같은 장소, 하나님 에베네서, 그리고 붙들어 주신다. 영어로 서포트 한다는 것인데 지지해 주실 거야. 하나님은 사람이 나를 지지해 주는 게 아니야. 하나님이 나를 지지해 주실 거야. 이 믿음. 이 다윗에게 이 절에 힘들면 어디 와서 울어야 되느냐? 여러분, 사람들이 사업이 조금 잘 되면 어디로, 어디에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멀어지냐면 성소가 멀어져요. 교회가 멀어진다는 소리예요. 내가 조금만 잘 되면 내 것에 투자하다 보니까 하나님께 멀어져요. 거기서 무엇인가 이제 빈틈이 생기고 새어나가요. 저는 그게 직업적인 목사가 아니라 신앙과 제 믿음적인 목회자로서 본 거예요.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누가 하나님 앞에 다윗처럼 이 환난 날의 전쟁 중에 성소에서 기도한다? 쉽지 않죠. 전쟁터를 한 번 더 갔다 와봐. 전략을 세워보자. 장군들 모이쇼. 이렇게 말해야 되는 게 아니라 다윗은 환난 날에 전쟁을 나가기 전에 성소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너를 도와주시고 너를 붙들어 주실 거야. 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 이 다윗이 결국 깃발을 꽂는 거예요. 이 원리를 놓치면 안 돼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잘못 착각하고 오해하고 자기들이 하나님 앞에 내가 세상에서 열심히 일해서 이익만 드리면 되지 뭐 라는 생각에 하나님이 접게 하시죠. 하나님 원리 못 가게 하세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돼요. 그 수밖에 없어요. 목회자는 어디에 제일 많이 있어야겠습니까? 교회죠. 목회자가 가장 많이 머무는 곳이 어디여야 되겠어요? 교회죠. 교회 성소. 목회자에게서 가장 많이 읽혀지는 책이 뭐일까요? 소설책일까요? 천만에요. 말씀이겠죠. 안 그렇겠습니까? 목회자가 일, 일 중에 가장 많은 일에 관심을 갖는 게 뭘까요? 기도겠죠. 기도. 그렇지 않겠어요? 마찬가지예요. 그게 목회자만입니까? 성도가 하기오스 성도도 마찬가지예요. 일을 하시면서 항상 하나님과 그 일 중에 기도의 일이 있어야 되고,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 앞에 하루에 한 절 하나님 말씀을 내 입으로 읽고 지난날 내가 그랬는가 생각해야 된다니까요. 내가 정말 이 성경책을 하나님의 말씀을 내 발의 등이요 내 길 빛으로 삼고 하나님 앞에 묵상해 왔는가 연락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세 번째 말씀 그대로 내가 머무는 시간이 사업터이지만 정해진 시간에 어떻게 해서든지 가려고 노력하는 그 마음을 들였는가. 이게 하나님의 야곱의 하나님이 너를 높여주시느냐 꺾으시느냐 그 기로예요. 기로. 갈림길에 있다고요. 말씀을 마칠게요. 시편 이십 편 여러분, 굉장히 저는 혼자 묵상하면서도 굉장히 은혜를 받고 두 페이지에 걸쳐서 빨간색, 검은색, 파란색으로 저의 신앙의 고백을 엄청나게 적으면서 에벤에셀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실 거야 라고 외치면서 이 말씀을 준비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몇 분이 안 나왔어도 이 성소에서 하나님 예수 이름으로 구하옵나니 여러분을 도우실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여러분을 붙드실 거예요. 그 믿음을 가지고 이 새벽에도 환난 날에 그리고 우리가 부를 때에 구절에 응답하신다는 것을 하나님 앞에 잊지 말고 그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해요.
교회는 수요일, 금요일, 주일 예배를 드리죠. 저는 교인들에게 뭐 수요일 날, 금요일 날 누가 안 나왔다고 뭐 전화드리고 새벽에 안 나왔다고 그러진 않아요. 그 왜 그러냐면 그들마다 어떤 일정이 있고 또 사정이 있어서 못 나올 수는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 늘 기도하는 게 있어요. 그들이 그런 시간을 매너리즘에 빠져서 나는 어쩔 수 없어라고 가지면 그들은 신앙으로 멀어져요. 꼭 가고 싶은데 어쩔 수 없어. 그거는 성령께서 교통교제로 우리의 마음을 전달시키세요. 정말 어쩔 수 없는데 그걸 억지로 나오면 안 돼요. 어쩔 수 없을 때는 어쩔 수 없지만 어쩔 수 없을 때는 그곳에서 그 시간에 기도할 수 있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드릴 때 하나님은 장소가 달라도 성령의 교통교제가 있는데 어느 순간에 사람들이 나는 마땅히 그냥 어쩔 수 없는 거야 라고 말하는 순간 하나님의 영성은 떠나요. 나는 피곤하기 때문에 새벽에 못 일어나. 나는 새벽에 일어나면 하루를 망쳐. 그 생각이 하나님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피곤한 거 알아요. 그렇지만 일주일에 단 하루라도 하나님께 깨어서 기도하면서 내가 한번 하나님께 피곤한 거 알지만 매달려 볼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과 나는 어쩔 수 없어 라고 자기 합리적으로 가는 사람은 환난 날에 구하는 게 달라요. 그 말씀이에요. 오늘 이 새벽에 피곤한 육신을 가지고 나온 여러분, 하나님은 특별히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